순이네흑염소입니다. 이번 시간은 염소 주사 관련해 갖고 구제역대 주사를 주고 하는데, 염소 잡기는 되게 어려운데 염소 구제역 주사는 의외로 쉽습니다. 그런데 주사 각도 관련해 가지고 injection angle 각도를 가지고 그걸 하는데, 보면 구십 도로 하는 게 있고 사십오 도로 하는 게 있고 한 뭐 이십 도, 십 도 거의 이거는 수평에 가까운데 한, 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영어로 적혀져 있는데 페이스북 자료를 제가 가져온 내용입니다. 그래서 영어, 영어 사전부터 먼저 찾는 게 일단 일 순위라 가지고 intramuscular 이걸 해가지고 근육 내 예, 구십 도로 주는 주사입니다. 가장 깊숙하게 들어가는 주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십오 도로 가는 게 여기 보시면은 이쪽에다가 subcutaneous 해가지고 subcutaneous 피하, 가죽 밑에를 얘기하는 피하. 그 다음에 intravenous, 이거는 이제 여기 보면은 혈관이 지나가는데 혈관 쪽에 주사 주는 거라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intradermal 해가지고 이거는 이제 피내, 가죽내, 가장, 어, 얇게 주는 거고, intravenous는 정맥 주사, 그 다음 subcutaneous는 피하, 가죽 밑에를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intramuscular는 근육내. 우리가 이제 구제역 주사를 줄 때 보면은 이게 이제 제가 가져왔는데, 소, 사슴, 염소는 어깨 부위의 근육에 접종하고 돼지는 목 부위, 귀 뒤 근육에 접종하십시오 되어 있는데, 어, 근육 주사입니다. 예, 구제역은 근육 주사이기 때문에 구십 도로 해가지고 천천히, 어, 깊숙하게 찔러주시면 되는 내용입니다. 간단한 내용인데 저도 한 번씩 가다가 내가 잘하고 있는지 원칙대로 하고 있는지 몰라가지고 그 내용을 한번 다시 복습을 한번 해봅니다. 예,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